외주 개발을 열심히 했는데 왜 돈이 안 벌릴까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프리랜서 상황, 에이전시 상황, 스타트업 상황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프리랜서가 돈을 못 버는 이유는 보통은 개발 범위가 계약서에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지 않아서 고객사가 요청하는 것들에 계속 끌려다니다 보니 돈은 더 받지도 못하고 개발 시간을 일 개월 정도 걸릴 거라 생각하고 오백만 원 정도의 계약을 했는데 실제 개발을 해보니까 삼 개월이 걸린 거죠. 그러면 삼분의 일만큼밖에 못 번 거잖아요. 그래서 프리랜서 단계에서는 고객사의 요구사항을 계약하기 전에 명확하게 정의를 해놓고 이걸 내가 개발하는데 몇 개월이 걸릴 건지 어느 정도 최대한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걸 계약서에 명시하고 고객사에게 끌려다니지 않고 추가 구현사항이면은 추가 계약으로 유도를 하면서 개발을 진행하면 그래도 손해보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뭐 개발 숙련도가 낮아서라든지 아니면 수주를 뭐 홍보나 브랜딩을 잘 못해서 수주를 못하는 상황, 뭐 이런 상황에 대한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요. 수주를 하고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이런 노하우도 당연히 프리랜서를 할 때 필요하긴 하지만 그런 걸 다 잘 했다라는 가정하에 프로젝트를 수주했는데 그때 돈을 못 버는, 열심히 개발을 했는데도 돈을 못 버는 그런 상황을 이번 영상에서는 좀 말씀드려 볼 거고요. 이제 에이전시 차원에서 열심히 또 개발을 했는데 수주도 잘 하고 브랜딩도 잘 해서 열심히 개발을 했는데 돈이 안 남거나 오히려 손해인 경우 의외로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죠. 이거는 또 견적을 많이 산출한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견적 비싸게 부르면 당연히 손해볼 확률이 낮아지기는 하지만 고객을 놓치게 되고요. 일단 애초에 수주를 할 때 고객을 놓치게 되고 고객사마다 일관되게 견적을 적용하기가 어려워요. 돈을 많이 줄 것 같은 고객사에게 비싸게 받고 약간 빠듯해 보이는 고객사에겐 적게 견적을 산출하고 이렇게 일관되지 않은 방식으로 견적을 산출하면 결국에는 평판에도 문제가 생기고 이 고객사에게 장기적으로 개발 의뢰를 받는 것에 문제가 생깁니다. 많이 산출한 게 문제가 아니라 정확하게 산출한 게 일단 문제인데요. 거기다가 이제 개발자들, 어, 에이전시면은 내가 직접 개발하는 게 아니라 임직원들, 개발자들, 뭐 기획자, 디자이너에게 프로젝트를 진행시키잖아요. 그때 그 임직원들이 어떤 프로젝트에 어떤 task에 몇 시간 작업을 했는지 트래킹을 대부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오늘 출근해서 열심히 일을 했구나. 근데 왜 돈이 안 벌리지? 인건비는 나갔는데 왜, 왜 고객사는 입금을 안 해줄까? 정확하게 트래킹이 되지 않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에이전시에 또 적합한 개발자가 있습니다. 그런 개발자를 채용하지 않고 에이전시에 적합한 개발자로 교육을 시키지 않고 이렇게 좀 적합하게 채용되지 않고 적합하게 교육되지 않은 개발자들이 어쨌든 작업을 할 텐데 그 시간만큼을 제대로 트래킹을 하지 않으면 어떤 작업에 얼마의 비용이 들어가고 얼마의 매출을 만들어내야 우리가 손해를 보지 않는지 전혀 트래킹이 되고 있지 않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떤 개발자가 일 개월 동안 이걸 만들어야지 우리한테 뭐 몇십 프로의 이익이 나는데 그냥 지나서 보니까 삼 개월이 걸려서야 이 프로젝트가 끝났어요. 그럼 우린 개발자 인건비는 줬고 개발자분은 어쨌든 받고자 하는 인건비를 다 가져갔는데 에이전시 대표님 입장에서는 손해를 봤죠. 고객사가 입금해준 비용보다 인건비로 나간 금액이 더 크니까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려면 일단 task를 세밀하게 정의하는 것부터 필요하고 각 task의 구현 시간이 얼마인지 계산한 다음에 각 task에 대한 견적이 정확하게 산출이 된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task를 몇 시간 내에 완료를 했는지, 어, 몇 시간 내에 완료를 해야 하는지 비교를 해야 이 개발자가 효율적으로 개발을 했고 우리가 이 프로젝트, 이 task에서 이익을 얻었는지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이걸 기반으로 개발자에게 보상을 하고 동기부여를 해서 더 이익이 나는 방향으로 개발자가 일을 하게 관리를 해야 될 겁니다. 쉽지 않아 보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다 방법이 있고요. 이걸 잘 하기 위한 어떤 대시보드 구성들도 다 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가 이제 수십 개가 돌아가게 되겠죠. 에이전시라면은. 프리랜서일 때는 뭐 프로젝트를 직접 몇 개 개발하면서 약간 눈대중으로 관리를 해도 되는데 프로젝트가 수십 개이고 여기에 투입된 인력도 수십 명이면 이거를 시스템으로, 프로세스로 프로젝트들이 관리되지 않으면 이제 몇 개 프로젝트에서 이익이 나도 진짜 한두 개 프로젝트 견적이 잘못 산출되거나 아니면 진행이 비효율적이어서 고객사에서 손해배상 요청을 하게 되면 회사가 휘청하는 일이 생각보다 빈번하게 생기죠. 그래서 에이전시를 잘 운영한다는 것에는 많은 노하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도 요즘 외주를 정말 많이 해요. 아예 외주 기업으로 전향한 스타트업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투자 유치가 쉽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완전히 전향하진 않더라도 자체 서비스를 구축하던 파트에서 약간 잉여 인력이 있으면 이 인력들을 이제 에이전시 파트에 배정을 해서 에이전시 쪽에서 수익이 나는 수익금을 바탕으로 이제 서비스 파트에 투자를 하는 거죠. 어, 회사의 런웨이를 늘리기도 하고요. 근데 이때 수익화를 기대하고 에이전시 파트를 만들었는데 오히려 여기에 인건비가 더 나가서 수익화가 전혀 되지 않는 그런 일이 또 발생할 수 있죠. 보통 그런 경우에는 서비스를 만들던 임직원들의 마인드셋이 스타트업의 어떤 서비스 제작 방식에 머물러 있어서일 가능성이 꽤 높고요. 에이전시 운영을 위한 노하우는 당연히 스타트업에서 에이전시 파트를 가져가더라도 똑같이 그 노하우가 필요하지만 에이전시에서는 에이전시에 맞는 개발자를 채용, 교육시킬 수 있잖아요. 근데 스타트업은 이미 내부에 개발 임직원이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이 임직원들의 마인드셋을 에이전시 방식으로 전환시키는데 동기부여를 하고 보상을 연동하고 하지 않으면 우리 자체 서비스를 굉장히 오랜 시간 어떤 장인 정신을 바탕으로 만드는, 그리고 코드도 내가 짠 코드는 내가 자랑스러워야 돼, 막 이런 마인드로 코드를 작성하고 있고, 그리고 뭐 새로 나온 기술이라든지 어떤 기술을 굉장히 깊이 파려고 한다든지, 그래서 프로젝트마다 이제 투입되는 시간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그냥 담당하고 있는 개발자나 임직원이 자기가 만들고 싶은 방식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인건비가 통제가 되지 않죠. 여기서 수익이 나야 되는데 수익이 나지 않고 임직원들의 자아 실현만 하게 되는 그런 상황도 생각보다 쉽게 생길 수 있어요.
타협이 필요한데 그 타협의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 거죠. 어떤 task는 몇 시간 이내에 완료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코드 퀄리티, 그리고 장인 정신, 그리고 기술을 얼마나 깊이 팔 것인지에 대한 타협 기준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거를 개발하는지, 몇 시간 내에 개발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생산성의 기준과 고객의 요구한 그런 요구사항을 제대로 파악을 해가지고 딱 요구사항 수준에 해당하는 구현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게 바로 최우선이 되어야 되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아예 에이전시로 전환한 게 아니라면은 한 회사 내에, 스타트업 내에 에이전시 파트 개발자 임직원이 있을 거고 서비스 파트 개발자 임직원이 있을 텐데 이제 이에 대한 평가와 보상 시스템도 달라져야 됩니다. 스타트업에서 임직원들을 동기부여하고 보상하던 방식을 그대로 에이전시에 적용하면 맞지 않게 되는 거죠. 이런 것에 대한 고민과 또 시행착오, 노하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하면요. 어, 프리랜서 레벨에서는 계약이나 견적이나 고객 소통이 주된 내용이죠. 이에 대한 노하우가 필요할 거고요. 에이전시에서는 이제 채용과 교육과 성과 측정, 보상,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노하우. 스타트업에서는 이런 에이전시의 노하우가 필요하면서 동시에 이제 기존 스타트업의 인력들을 에이전시로 전환하거나 적절하게 배정하거나 어떻게 동기부여를 하고 마인드셋을 바꿔줄지에 대한 노하우가 추가로 필요할 거예요. 네, 그런 노하우를 제가 인프런의 프리랜서 강의와 그리고 에이전시 강의로 다루고 있으니까요. 프리랜서 레벨에서는 프리랜서 강의를 보시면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그런 주의사항들에 더해서 네, 이렇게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프리랜서를 안전하게 진행하시면서 수익화를 극대화하실 수 있게 배워보실 수 있고, 에이전시 단계에서는 이제 프리랜서로 에이전시로 확장하시는 분들, 그리고 스타트업에서 에이전시 파트를 추가하거나 에이전시로 전환하시는 분들을 위한 섹션이 따로 있고, 그 외 공통적으로 필요한 뭐 에이전시의 전문 분야, 기술 스택, 채용과 교육, 에이전시 레벨로 견적을 산출하는 디테일한 방법들, 그리고 인재관리와 복지, 다음에 에이전시를 exit하는 방법까지 다루고 있으니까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제가 에이전시 강의를 출시한 지 얼마 안 되어서요. 당분간 에이전시를 운영하는 노하우를 조금 조금씩 풀면서 이렇게 제 에이전시 강의를 소개해 드릴 것 같은데요. 강의를 보시면 좋겠지만 보지 않으셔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서 제가 앞으로 조금 조금씩 풀게 되는 노하우를 그냥 무료로 얻어가셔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